이온 막스밸류라고 어, 우리나라로 치면은 약간 홈플러스나 롯데마트 같은 느낌이에요. 여기 이온 막스밸류 말고 이온 몰이라고 있는데, 이온 몰이나 아니면 또 라라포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한 스타필드 같은 느낌인데, 제가 오늘 여기를 왜 왔냐 하면 저희 집 근처에 이게 있는데, 일본이 또 자판기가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새로운 자판기가 생겼다고 해서 어, 새로 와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을 여기서 자판기로 뽑아 먹으려고 하는데 바로 이거거든요. 이 둘 중에 뭘로 할지 고민인데 저는 그래도 조금 진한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. 천 원에 세 개. 네, 어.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, 엄청 차가워요. 이게 아마도, 이게 아마 냉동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 차갑습니다. 오늘 저녁은 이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가 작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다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코인런드리도 있고, 그 다음에 다이소도 있고, 안에 그냥 마트도 있고, 자전거 판매하는 데도 있고, 이렇게 인형 뽑기 하는 가짜 하는 데도 있고, 뭐 한번 잠깐 들어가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신발 파는 곳도 있고, 여기 뭐 필라테스라든지 뭐 피트니스 센터 같은 것도 좀 있네요. 그다음에 여기는 에이비씨마트 같은 신발 파는데, 중간중간 가짜가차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다이소. 보셨다시피 쇼텐가이 식품가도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반찬을 파는 곳도 있네요. 이렇게 여기 게임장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배스킨라빈스.
여기 마트입니다. 마트. 막 그렇게 롯데마트처럼 크진 않지만 한 홈플러스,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정도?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아요. 오늘 온 김에 어, 저 날이 너무 더워서 맥주도 하나 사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. 마시려고 합니다. 여기 안에는 차슈나 면만은 없네요. <clears throat> 근데 면이 쫄깃쫄깃하고 어, 밀가루 맛도 안 나고 그리고 국물이 생각보다 진한 것 같습니다. 어, 확실하게 비교하면은 편의점에서 이백 엔, 삼백 엔짜리 그 돈코츠라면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거보다는 확실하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저 같으면 조금 더 돈 추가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